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종일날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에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셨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의 공정과 긍휼이라 이렇게 붙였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하나님의 공정과 상식 이렇게 하려고 썼는데 하도, 하도 정치권에서 쓰는 말이라서 이상하게 들릴까 봐서 하나님의 공정과 긍휼, 어찌 보면 하나님의 공의죠. 공의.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포도원 주인 또 품꾼의 비유를 통해서 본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비유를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의 그 배경을 살펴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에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다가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다시 유대 지역으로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 이 절 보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더라. 유대 지역에서도 따르는 제자들이 생겼고 이들까지 합류해서 예루살렘으로 오십니다. 이제 예수님이 이스라엘 종교와 또 정치 지도자들의 공격을 한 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당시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은 이제 예수님을 세상의 임금, 세상의 왕으로 옹립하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즈음에 한 부자 젊은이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영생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지요. 이 청년은 어려서부터 율법을 잘 지켜왔던 청년입니다. 그런 나름대로 나 정도면 영생 얻는데 아무 거리낌이 없겠다 싶어서 자신있게 아마도 예수님의 칭찬을 기대하고 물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그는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고 떠나버립니다. 예수님은 완벽해 보였던 그 청년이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없다고 하셨고, 이를 들은 많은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에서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단호하게 자신있게 말합니다. 그렇죠. 사실 제자들은 부모를 버렸습니다. 가족을 버렸습니다. 이때, 이때껏 살아왔던 삶의 터전을 버리고 유대 지역까지 지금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면서 백 배의 보상을 받을 것처럼 말씀할 때 저들은 정말 들뜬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비유의 핵심이 이렇습니다. 이십일, 이십 장 일 절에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오늘 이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마태복음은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함부로 쓰지 않고 헬라어로 우라노스라고 하는 하늘, 하늘나라, 천국을 말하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는 곧 포도원 주인과 같다. 오늘 포도원 주인이 어떤 사람인가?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직접 인력시장으로 나가서 일꾼을 구합니다. 필요한 일꾼을 아침 일찍 다 구했습니다. 근데 아직도 일거리를 찾지 못해서 오늘 또 허탕채하는 다른 일꾼들이 마음에 걸려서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오전 아홉 시에 또 정오에 오후 세 시에 그리고 십일 시라고 하는 오후 다섯 시에 일감을 주기 위해 직접 인력시장을 찾은 좋은 사람이 바로 오늘 포도원 주인으로 등장합니다. 하루 한 식구가 먹기 위한 최소한의 돈, 한 데나리온이 필요했던 당시 많은 품꾼들의 하루를 책임져 주기 위한 포도원 주인의 사랑과 긍휼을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이런 일을 시킬 수 있는 청지기가 있었죠. 물론 청지기를 시켜서 우리가 잔치집에 초대하는 그 장면에서는 청지기들을 시켜서 초대해 오라, 불러오라 이렇게 말하는데 오늘 포도원 주인은 직접 가서 일꾼들을 찾고 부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어떻게든 하루에 필요한 돈을 만들어주고 싶었던 선한 주인의 모습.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 포도원 주인과 같다. 오늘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다스림을 훼방하는 악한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의 변곡점은 주인이 청지기를 시켜서 품삯을 나눠줄 때 어떻게 합니까? 팔 절 하반절에 보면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이게 상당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그런 내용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이렇게 선한 일을 베풀었으나 악한 눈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제일 먼저 와서 오전 여섯 시부터 와서 오후 여섯 시까지 열두 시간을 일한 사람. 어쩌면 예수님께서 맨 먼저 온 사람들부터 주었더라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겠죠. 맨 먼저 온 사람 한 데나리온 줍니다. 정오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마지막 오후 다섯 시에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도 한 데나리온 주면 얼마나 감격스럽고 고맙겠어요. 근데 그걸 거꾸로 했다는 거예요. 그들은 같은 품꾼들의 처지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들이 받는 사랑과 배려를 보고 욕심을 품었습니다. 그 욕심으로 불평을 말하고 오늘 선한 포도원 주인을 악하다고 폄하합니다. 이런 품꾼들은 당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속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다름 아닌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예수님 왕이 되시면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싶은 욕심들이 가득한 제자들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면 지금의 권력자들 다 내쫓고 나는 예수님 좌편에, 나는 우편에 앉을 것이요. 자기들이 좋은 세상을 만들고 싶어하던 추종자들도 오늘 이 약한 눈을 가진 사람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포도원 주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자, 십삼 절 하반절부터 십오 절 상반절을 이렇게 우리 개역개정을 보지 않고 새 번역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이보시오, 나는 당신을 부당하게 대한 것이 아니요. 당신은 나와 한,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당신의 품삯이나 받아가지고 돌아가시오. 당신에게 주는 것과 똑같이 이 마지막 사람에게 주는 것이 내 뜻이요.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수 없다는 말이요. 이렇게 새번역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저 사람은 그렇게 하는데요? 왜 나에게는 이렇게 하는데? 이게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꼴찌가 첫째 되고 첫째가 꼴찌 될 거라는 무서운 경고의 메시지를 오늘 본문은 담고 있습니다. 그런 악한 눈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말이에요. 오늘 비유를 통해서 본 하나님의 공정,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요즘 사회적으로 뜨거운 단어 중 하나가 되어버린 이 공정, 그리고 상식이라는 단어입니다. 공정과 상식. 여러분, 이 세상이 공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누구나 수긍하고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상식이 존재합니까?
여기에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한 가지 더 질문을 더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세상이, 이 사회가 외치고 부르짖는 공정은 누구를 위한 공정인가? 오늘의 공정을 외치는 사람들은 누군가? 그리고 그들은 무엇을 위해서 공정을 주장하고 있는가? 지금 공정을 외치는 사람들은 더 배운 사람들입니다. 지금 공정을 부르짖으며 자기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더 가진 사람들이죠. 사회적으로 더 높은 계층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더 배웠고 더 능력이 있고 여러 가지 면에서 갖춘 것들이 많으므로 자기들은 그만큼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누리는 것이 공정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열두 시간 일한 사람이 한 시간 일하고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을 받는 사람 바라보고 거기에 악을 품었던 것처럼, 그러나 눈을 돌려 다른 곳을 바라보면 우리 사회의 부당한 처우, 차별을 받고 있는 사람들, 정말 공정이 필요한 약자들, 배우지 못한 사람들, 밑바닥 인생을 하루하루 살면서 힘겹게 버티고 있는 사람들의 공정이라는 말마저도 쉽게 꺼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들은 공정이라는 개념조차도 없이 고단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공정은 사치인지도 모릅니다. 특권층을 위한 공정, 그것은 그들만의 공정입니다. 그것은 공정을 외치고 자기 몫을 더 챙기겠다고 하는 사람들, 기득권을 지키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공정을 부르짖는 한 이 세상은 절대 공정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인류 최초의 복지 제도를 이렇게 떠오르게 됐어요. 그것은 바로 최초의 보편적 복지제도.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에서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십니다. 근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눈처럼 내려있는 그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두도록 하셨죠. 그러면서 일용할 양식만 거두라고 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틀분을 거뒀나 봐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곰팡이가 나와 썩어서 아무 쓸모없게 돼요. 그럼 마지막 이래 되는 날은 안식일 끝까지 이틀분을 걷는데도 불구하고 싱싱한 거예요. 많이 거둔 자도 적게 거둔 자도 한 명당 한 오멜이 되었다고 해요. 한 오멜 하면 요즘으로 하면 한 이 점 이 리터 정도 되는데, 더 많이 거두기 위해서 애쓴 자도 또 몸이 둔하거나 불편해서 적게 거둔 자도 똑같이 한 오멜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정치인들은 서로 자신들의 복지제도가 내가 주장하는 것이 좋다, 당연하다고 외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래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평하게 보편적 복지를 행하셨어요. 맞춤형 복지, 선별복지 일리 있어 보이고 보편복지는 낭비 같아 보입니다. 보편복지라는 용어가 처음 나올 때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그것이 사회주의 정책이다, 그냥 배급을 주는 것 같다는 거예요. 비난했는데 오늘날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상급식을 하고 아동수당을 주고 보편적 복지제도가 이미 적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지원금도 받아봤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인구는 줄어들고 고령화가 되고 노동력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또 사 차 산업혁명, 사 차 산업혁명을 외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에이아이, 에이아이와 로봇이 우리들이 하는 일을 다 빼앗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로봇이 노동력을 대체하게 되면 사람들은 일터를, 수입을 줄어들게 되어서 이제 로봇세를 징수하게 되고 나라의 곳간을 채워야 하는 시대에는 그렇게 비난한 기본소득, 다시 말하면 기초연금이나 노령연금이나 이제 로봇세를 통해서 어쩔 수 없이 중요한 복지제도로 자리 잡을 것을 많은 미래학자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 느닷없이 제가 이렇게 복지제도를 이야기하는가? 공평하신 하나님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떠실까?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아침 일찍부터 와서 초과 노동을 한 거예요. 열두 시간 한 거예요. 그리고 아홉 시 정오 출근한 일꾼들이 있습니다. 또 세 시, 또 요즘으로 말하면 파트타임, 또 마지막에는 다섯 시에 초청받아서 시간제 아르바이트를 한 것이죠. 인력시장에는 오후 다섯 시까지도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는 노동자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포도원 주인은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그 노동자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왜 종일 여기서 놀고만 있느냐 물을 때 그들은 우리를 품꾼으로 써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일을 하고 싶어도 일할, 수, 일할 곳이 없다는 말이에요.
이 포도원 주인은 오늘 이처럼 일용직 노동자가 하루 일을 못하면 당장 그날 온 식구들이 밥을 먹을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품꾼들은 그날 벌어 그날 먹고 살아야 하므로 그날 공치게 되면 그날은 굶어야 한다. 이런 사정을 알고 있던 포도원 주인은 이들을 모두 데려와서 일을 시킨 후 약속했던 동일한 일당, 오늘 뭐라고 말해요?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게 들여보내고, 이 절에서 이미 오전 여섯 시에 온 사람, 아홉 시, 열두 시, 오후 세 시, 다섯 시 모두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던 거죠. 이것이 바로 품꾼들과 그 가족들이 하루를 먹고 살 수 있는 일용할 양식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공정입니다. 이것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만약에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에게 십분의 일쯤 주면은 그 사람은 그날은 그 가족은 아마 굶주림에 허덕일 수밖에 없었겠죠. 중요한 사실이에요. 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맨 나중 온 사람을 맨 먼저 한 데나리온을 주었을까? 하나님은 일찍 온 사람에게 덜 준 것이 아니라 늦게 온 사람에게 더 주신 거잖아요. 이것이 공의예요. 그들에게 똑같이 먹고 살아야 할 가족이 동일하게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품삯을 못 받으면 당장 굶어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포도원 주인 되신 하나님 일자리마저 구할 수 없어서 장터에서 서성이는 자들에게 오후 다섯 시 해질 무렵에 그들을 불러서 한 시간 일을 시키고 한 데나리온을 줌으로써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포도원 주인과 일꾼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할 진정한 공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된 자를 먼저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된 자를 먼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잘 사는 자를 더 잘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없는 자에게 주어서 함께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중에 오후 다섯 시에 낙오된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외면치 않고 찾아주시고 껴안아 다시 일으켜주시고 상처를 싸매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공의로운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 하나님의 상식과 사람의 상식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정과 사람의 공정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많이 일한 사람을 적게 준다? 이것은 불공정이죠. 근데 오늘 많이 일한 사람을 적게 준 것이 아니라 많이 일한 사람도 줄 만큼 주고 적게 일한 사람을 더 많이 준 겁니다. 만약에 다 보내고 또는 따로따로 아무도 보지 않는 데서 한 데나리온씩 주었다면 악을 품는 사람은 없었겠죠. 먼저 온 사람 먼저 줘서 보냈으면 악을 품는 사람은 없었겠죠. 오늘 하나님은 은혜는 마치 만나와 같은 것이다. 많이 거두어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두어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는 것. 먼저 된 자도 없고 나중된 자도 없고 넘침도 없고 부족함도 없는, 모두가 함께 먹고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오늘 포도원 주인 주기로 약속한 한 데나리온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공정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계획과 사람의 계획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사람의 시간표도 다릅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실패 같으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것이 성공일 수도 있고, 우리가 성공 같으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것이 실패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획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의 시간표, 사람의 시간표가 다른 것은 우리가 기도를 하면 응답의 시점이 우리의 계획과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공정 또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이십니다. 가장 큰 불공정은 뭘까요? 그거는 불평등이에요. 지금 우리 사회는 부와 지식과 힘과 능력을 가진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반대편의 사람들 간의 불평등이 날로 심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경제적 불평등은 물론이고 기회의 불평등, 심지어는 자녀들의 교육적 불평등까지 대물림이 되고 가난이 대물림이 되고 부가 세습되고 있는 이런 암울한 세상에서 교회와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공정을 더 깊이 묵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공정은 묻고 따지지 않는 은혜와 긍휼의 공정이에요. 그러므로 나로부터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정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됨을 결단하시고 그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포도원 주인과 품꾼들의 대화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공정, 하나님의 긍휼을 다시 한번 깨닫고 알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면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서 있을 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공의이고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약속의 말씀대로 행한 것을 두고 오늘 악한 감정을 품은 먼저 온 이 일꾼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모습이 그렇지 않는가 다시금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정의가 공의가 물같이 흐르는 이 나라 이 땅이 되게 하시고 나로부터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공정을 잘 실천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고